여러 가지 이제 그 격한 운동, 특히 이제 타격을 하는 운동, 복싱이라든지 그 외 여러 가지 이제 엠엠에이라든지 이런 운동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충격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타격을 했을 때 주로 이제 얼굴 부위, 특히 이제 머리 부위에 타격이 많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이 머리 부위에 타격을 받았을 때 어떤 경우는 쉽게 케이오라고 해서 이 쉽게 의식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경우는 굉장히 세게 맞았는데도 의식을 잃지는 않, 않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머리에 충격을 받았을 때 이 충격을 흡수하는 부위는 바로 이 목입니다. 목. 우리 목이 쭉 몸체하고 연결돼 있고 이 목이 굉장히 목 근육이 잘 발달, 발달돼 있다면 우리가 머리에 타격을 받았을 때 이 목에서 어느 정도 충격을 흡수해주고 그 충격을 몸 전체로 균형을 맞춰준다면은 굉장히 충격을 줄일 수가 있죠. 그래서 그만큼 이제 뇌로 가는 에너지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 동시에 또 이제 여러 가지 튼튼한 뭐 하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역시나 목과 같이 밸런스를 맞춰준다면은 충격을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이 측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얇습니다. 얇아서 여기에 충격을 받으면 뇌에 쉽게 충격이 오면서 역시 여기서 쉽게, 어, 의식을 잃을 수가 있죠. 그런데 머리 앞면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굉장히 뼈가 두껍고 단단하기 때문에 목만 잘 버텨준다면 그만큼 충격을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아래턱은 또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. 아래턱 같은 경우는 사실은 윗턱 아래턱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분리되어 있고 아래턱은 이렇게 따로 놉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충격을 받았을 때 우리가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오른쪽 손으로 가격을 하게 되면 대부분 왼쪽 턱을 때리게 되겠죠. 그러면 이 왼쪽 턱 위에서 이제 충격이 그대로 이렇게 턱이 약간 돌면서 이 끝이 그대로 에너지가 백 퍼센트 뇌로 전달됩니다. 즉시 바로 의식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가장 우리가 이제 취약한 부위, 이제 의식을 쉽게 잃을 수 있는 부위는 바로 아래턱 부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래턱에 정확하게 타격이 가해졌을 때 의식을 잃을 가능성은 엄청나게 높습니다. 이건 아무리 목이 강한 사람도 즉시 의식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이 의식을 쉽게 잃을 수 있는 부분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? 역시 마우스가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마우스가드를 정확하게 껴주고 아래, 아래 윗니가 딱 물린 상태라면은, 그리고 이제 턱이 잘 물고 있는 상태라면 충격을 받았을 때 턱이 쉽게 움직이질 않죠. 치아가 흡수를 많이 해줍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의식이, 의식을 잃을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지지만, 마우스가드 없이 그냥 아래의 턱이 따로 노는 상태에서 충격을 받았을 때는 그 즉시 의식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턱의 특성상 우리가 가장 쉽게 의식을 잃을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아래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마우스가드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제 치아가 깨지는 거, 치아가 빠지는 거 이런 걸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 물론 보호가 됩니다. 상당히 보호가 되는데, 이 정면으로 여기를 맞았을 때 마우스가드가 일단 많이 이제 막아주니까요. 그렇지만은 이 마우스가드를 꽉 물고 있었을 때 이 상태에서 아래턱에, 아래턱을 강하게 맞는 거, 경우하고 마우스가드가 없는 상태에서 맞는 것은 완전히 다른 생각, 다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마우스가드를 꽉 문 상태에서 맞았을 때는 이 턱이 잘 움직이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전달이 이 치아를 타고 이 위에 이 위쪽, 위쪽 턱뼈로, 턱뼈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많은 에너지들이 흘러나갑니다. 그렇지만은 만약에 마우스가드를 정확하게 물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맞아버리면 이게 움직이면서 에너지가 온통 바로 이, 이 여기 있는 이제 과두라고 하는데 이 과두를 통해서 뇌 안으로 흘러 들어가 버립니다. 그럼 백 퍼센트 뇌, 뇌가 에너지를 흡수하면서 그 에너지 때문에 바로 의식 소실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뇌진탕이 쉽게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스포츠에서 이 마우스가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이 치아를 보호하기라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사실은 치아뿐만 아니라 이런 뇌에 전달되는 에너지를 줄이는 방법, 거기에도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또 동시에 이제 이 마우스가드를 함으로써 치아뿐만 아니라 이제 잇몸에 가해지는 충격, 이런 부분을 상당 부분 예방하고 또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대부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격한 스포츠, 특히 농구라든지 뭐 축구라든지 이런 격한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이 마우스가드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역시나 이 단순하게 이 치아 보호만은 아닙니다. 이 이런 그 부딪혔을 때 그 에너지를 어떻게 우리가 충분하게 흘려보내느냐, 뇌의 손상을 줄이느냐, 이런 부분들도 역시나 이 마우스가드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사실은 뭐 두 가지 다 효과는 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이 이제 기성품의 경우에는 정확하게 이 교합이 딱 맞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 흡수가 일, 특정 부분에만 집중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앞니만 강하게 이게 물리게 된다. 그럼 충격을 받았을 때 그쪽으로 에너지가 흘러 들어가면서 동시에 앞니가 파절될 수도 있고, 역시나 이제 정확하게 물리지 않기 때문에 아래턱 같은 경우도 아까처럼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역시나 그 에너지가 역시 뇌로 쉽게 전달될 수가 있고, 그래서 이 가장 마우스가드의 핵심은 이 아래 위 치아들이 정확하게 잘 물리면서 전체의 이 아래턱의, 아래턱 위턱의 밸런스를 잘 잡아주는, 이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커스텀, 흔히 말해서 이제, 어, 개인 맞춤형, 어, 마우스가드가 꼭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아래 위를 딱 맞추는 부분은 사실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는 찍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적정한 높이가 가장 좋느냐, 두께라든지 그 다음에 정확한 이제 흔히 말해서 이제 교합 상태를 확인해 줄 수 있는 것은 역시, 어, 치과에서, 어, 해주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굉장히 격한 좀 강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마우스가드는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이 마우스가드를 뭐 이제 저렴한 비용에 사셔 끼울 수도 있지만은 정확하게 개인 맞춤형 마우스가드를 이제, 어, 치과에서 제작하신다면은 그만큼 더 효율적인 안전을 도모할 수가 있고, 또 동시에 그 치아라든지 뇌에 가해지는 이런 여러 가지 불상사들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